트렁크 지금까지 찍었는데 하나도 안 나왔어요. 다 잘려가지고 다행이네요.
트렁크 다시. 트렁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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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봐.
안 돼, 안 돼요.
프로님 주차 너무 못하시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나 주차 잘 못해.
김수지 프로님 오셨습니다.
언니 뭐 하셨어요? 어디 계신 거예요?
아, 이거 찍으려고 온 거라서 저를 너무 그러지 마세요. 제가 찍고 싶어서 찍는 거 아니에요.
운동 나오셔야죠, 많이. 연습은 잘 안 해도 운동.
대장 보스 왔습니다.
잘생겼다. 멋지다.
PC 대장.
짜잔.
너랑 나랑 딱 2분 차이 났는데 느낌이 좀 다르다.
앉고 싶은데 앉았어.
앉아. 선수는 거기, 스텝은 여기.
한 번만 더. 하나, 둘, 셋.
언니 영양관리 달리기 20대 나왔잖아요. 박사님이 대단하시다고.
니 몇 살이었는데?
어?
몇 살이었어?
나도 20대 나오긴 했는데 근데 언니가 저보다 5년 높은데도 똑같이 나왔다는 게 대단하다.
오, 이거 약간 매기는데?
아니 거기서 아니 난 아니 거기 박사님이 그랬다니까.
이거 약간 매기는데?
아니 고프로는
5년
아니 진짜 아니 나는 칭찬한 거야 진짜. 이게 다른데 똑같이 나왔으니까 대단하다고 이렇게.
실시간으로 표정
왜 그래 오빠.
근데 내 혼자서
내가 이제 뭐 질병이 안 걸리고 내 심장 나이로 봤을 때 평균 수명이 나오더라.
112세.
맞아.
아, 어제 봤어요. 112.8세 그것도. 제가 그때 111세 나온 거예요. 언니가 나보다 많이 사시.
너나 울어. 이렇게
근데 너가 살 때까지 난 죽어.
아이.
잘 먹고 있나요? 예. 뭐야, 이거 찍지 않아도 돼.
좀 이리 가까이 와서 하세요. 거기서 좀 찍기 어렵습니다.
술 드셨어요?
술 안.
드셨어요?
아니다. 추운데 있다가 오니까 진영이가 또 꼭 얘기를 하네. 어떤 의미에서 그냥 이 식사를 같이 하자고 했냐면 그냥 1년 동안 선수들 다 고생했으니까 그냥 같이 저녁 한번 먹자 이런 의미에서 너네 다 바쁘니까 얘기한 거니까 뭐 특별한 건 없어. 그냥 1년에 그냥 고생했다 이런 의미에서 그냥 식사하는 거니까 이렇게 알고 맛있게 먹고.
네.
자, 먹고 움직일 사람들은 빨리 얘기하고 움직여. 너네 또 바쁘니까 저녁에. 알겠지?
안 바빠요?
안 바빠, 안 바빠.
현경이 안 바빠요.
저 안 바빠요.
뭔가 얘기하는 바람에 안 바꿔진 것 같은데. <laughs> 일단은 맛있게 먹고 한 해 동안 고생 많았습니다.
맞아요, 저 할 게 없어요.
프로님들도 고생하셨고요. 고맙습니다. 자, 내년은 또 시즌이 있으니까 잘 먹고 하세요.
네.
감사합니다.
내가 제일 고생했어.
자, 강호, 조은이 사인 있죠?
아, 네네.
아니야.
한 줄씩 한 줄씩.
하고.
보스가 그랬다. 너 두 줄 하라고 했어. 프로님 제가 두 줄 하라고 말 전했어요.
아, 잘했어, 소미야. 이제는 그냥 그냥? 아, 그래? 진영이 두 줄 시켜야 되는데. 이제 뭐든지 그러면 진영이 얘기할 때는 손을 통해서 소미야, 진영이
<laughs> 아니요, 제 말은 안 돼요.
프로님 안 하세요, 사인?
넌 뭐야?
저는 벌써 다 있죠.
두 줄 하고 있습니다.
지나고 아, 맞다, 가 있었지.
뭐라 쓴 거야? 아, 배소연이구나. <laughs> 영어. 자,
맛있게 먹었나요?
네.
싫어요, 싫어요.
가끔씩 여기 먹을 일 있으면은 프로님 친구니까 편하게 와가지고 서비스 달라 그래.
진짜 이유
공짜로는 내가 모르겠는데 서비스 많이 줄 거예요.
프로님 성함 달고 먹어야겠다.
친구, 제일 친한 친구 식당.
그 얘기 할 줄 알았다.
네.
<laughs>
여기 아, 이시우 프로님이 하고 나가요.
아무튼 뭐 올해 고생 많았고 아무튼 좋은 시간 보내고.
저희 베트남에서 봬요.
자, 아, 그렇지. 뭐 이번 주는 아예 안 나온다는 건가?
골프생 여러분들 베트남에서
자, 고생했습니다.
늘었다, 늘었어.
자, 갑시다. 이번으로 갑시다.
프로님 또
들어가세요, 프로님.
가도록 노력. 며칠에 가세요?
네.
저 1월 18일 같이 들어가는 거 아니야?
1월 18일.
아, 호연이랑 저랑 현경이랑.
다 같은 날 18일? 아, 이제 된다.
이제 되는 거 같아.
씨, 여태까지 뭐 한 거야. 다시 트렁크 다시 열어.
와, 트렁크 지금까지 찍었는데 하나도 안 나왔어요.
<laughs> 트렁크 다시.
다 잘려가지고 다행이네요.
트렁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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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봐.
아니야, 안 돼, 안 돼요. 진짜요? 아, 진짜 더러운데 어떡해. 짜자잔.
일단 박현경 프로님의 <laughs> 엉망진창 트렁크.
이시경. <laughs> 이게 신차라서 그래, 신차.
옷도 걸려있고 앞에도 막 쓰레기가 엄청 많고 신발 막 냄새도 좀 <laughs>
예. 한 쌓아놨다 버리는 편이어서. 죄송해요. 네. 네, 그만할게요.
네. 아,
안녕하세요. 골프생 구독자 여러분. 골프생 유튜브 저도 조회수 보는데 제 거 정말 많이 보시더라고요. 너무 감사합니다. 모두 행복하고 따뜻한 연말 보내세요. 골프생 화이팅!
감사합니다. 화이팅!